반갑습니다. 귀화대 기아입니다. 오늘 음, 저 끌고 온 저걸 다시 분갈이를 해야겠습니다. 분은 뭐 <laughs> 없으니까 어, 저기다 옮길 생각입니다. 뭐 별건 아닙니다. 제가 뭐, 뭐 좀 젊을 때 새초에 삼만 오천 원 주고 산 게 뭐 늘어가지고 그동안 많이 찢어 갈라줘 드렸죠. 근데 이제 요즘 인기가 없습니다. 이제, 이제 옆에 엎어놨다가 음? 저것도 이제 넘치면 시작하는 난닌이 뒤 등 좀 치려고 몇 촉에 막 저는 한 돈 만 원이라도 한 이만 원이 또 받아가지고 열 개 팔면 그죠? 저기 몇 개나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하나씩 띄어가지고 음? 난석도 좀 사고 뭐 살충제도 좀 살려고. 어쨌든 대주니까 대주 대우를 해서 옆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뭐 어떻게 됐는지 모릅니다. 요즘 뭐 넘치니까 그런지 꽃도 잘 안 피는 것 같아. 어쨌든 손 좀 볼 작정입니다. 아이씨, 곰팡이 든 거 아이가 이거. 봅시다. 그냥 빼서 들러 옮기는 거야. <laughs> 야, 이씨, 이래도 뭐, 아, 이러면 안 된대. 이러면 이러면 곤란하다고. 이러면 이래도 넘쳐나가면 곤란하다고. 야, 이거 뭐, 씨, 곰, 이거 균제 뿌려야 되는 거야? 어우, 씨, 이거 뭐 그거라던데. 어쨌든 뭐 지 안 죽고 있는 거 보면 뭐 비슷하게 생겨도 그건 아닌 모양이야. 나머지는 그래도 다 들어가요. 사실 난석이 좋을 것 같습니다만은 음? 아끼어야 됩니다. 어이, 못 되겠다 이거. 뭐 배수는 더 잘 되지 싶습니다. 밑에 다 뚫렸잖아. 어쨌든 안으로 밀어 넣어가지고.
정리. 그래도 명색이 방송인데, 어? 제 마음대로 하는 방송이지만, 자, 엄청난 대주를 갖고 계신 분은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이렇게 해도 분갈이가 된다는 거. 공간이 좀 더 생겼습니다. 그냥 이것만 하면 심심하잖아요. 그래도 그나마 뭐 또 난석 가루라도 하고 청소해놨는데, 아이 청소해놨는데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오이, 제가 뭐 좀 서툽니다. 자, 얼마나 삽목상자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어, 굉장히 큰 대주가 있다면 삽목상자에 심어보시죠. 뭐 부작을 한다고 자꾸 그럴 필요 없어. 여기 그냥 심으면 된다니까? 응? 대주 얼마나 됐겠어요, 그죠? 커지는 걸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그래서 뭐 베란다에 날 자리가 없지. 어, 내 자랑인가? 자, 한번 심어봤습니다. 어, 펜슬 오키드라 했죠. 종류도 다양하고 뭐 그렇게 크게 화려한 꽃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재미가 있습니다. 자, 간단하십니다. 삽목상자에 심어보겠습니다. 기아대에서 기아였습니다.